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요 지점에서 제가 봐야 되는 호재다라고 설명드린 걸로 인해 어제 한번 급등했습니다. 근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빠지고 있죠. 하지만 요 호재 예고편에 이렇게 반응한 거거든요. 본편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쏘지 않겠습니까? 여기 사실상 확정이나 마찬가지거든요. 먹어야죠. 그래서 어떤 걸 중심에 두고 먹어야 할지에 대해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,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지만 드디어 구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근데 말만 하느냐? 아닙니다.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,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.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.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? 아니에요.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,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칠월 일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로 오백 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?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칠월 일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오백 원 이상 오백오십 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? 구월 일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로 이천사십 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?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이천백팔십 원까지 갔습니다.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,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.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이천삼백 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, 그렇게 다섯 개 들어가면 네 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? 아닙니다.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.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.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껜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삼 한 통만 보내주세요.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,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전에 예고되었던 게 보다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수익의 백 퍼센트를 buyback 및 소각하자, 요거 투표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당시 투표 결과 중간 과정을 봤더니 구십구 퍼센트가 찬성이었어요. 그러면 마무리 일정만 임박하면은 이거 어, 무조건 통과되겠네, 한번 급등하겠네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통과되자마자 어떻게 되었다? 어제 한번 쐈습니다. 그런데 정확하게 이걸 언제 할지에 대해서 이 자세한 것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이거든요. 그러면 어? 요거 자세히 나오면은 곧 또 한번 이에 대한 본편으로 인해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그 자세한 기간도 막 십일월, 십이월까지 밀리는 게 아니라 시월 초 안에 뭐라도 내놓겠다라는 씨이오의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그동안 벌어들인 수익 buyback 요거는 확정이 날 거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커지면 커질수록 어, 야, 이거 공급량이 줄어들겠네 라는 디플레이션에 대한 구조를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인 상황이다? 팔 조? 근데 지금 말 나오는 거 보면은 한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 소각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. 그럼 일 차에 조금 많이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전후의 물량이 이로 인해서 한번 훅 하고 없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, 그러면 어느 순간 어, 야, 이거 수렴 이렇게 했는데 발산 나오지 않을까? 이거 맛보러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일단 여기 계속해서 돌파하고 위에서 자리 잡으려는 시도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성공만 한다면 그 다음 상장가 노려보는 요 움직임은 어, 되게 수월하게 나오게 될 거고, 돌파까지 나오면 이때 한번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라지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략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? 복잡하게 뭐 따지려면 다 들어갈 수 있는데 그냥 이것저것 보지 말고요. 제가 설명드렸던 요 일정 시월 중순까지 홀딩하자. 그것만 하더라도 저 위까지 더 많이 올라가게 될 것이다. 한 다음에 관련 일정의 중간 부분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제 일정이 마무리되면은 기대감이 해소될 거 아니에요. 그때는 빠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 조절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요 순서만 기억을 하더라도 월드 리버티에서 손실 본다든가 그럴 일은 단 일도 없을 거예요. 오로지 수익만 눈앞에 있게 될 겁니다. 여기부터 그걸 말씀드려 왔는데 여기서 조금 먹고 만족하고 끝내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제가 말씀드린 게 잘 와닿았으면 좋겠네요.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제 와서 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. 이해는 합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책임감 있게 하나 더 안내 드리도록 하자면 그냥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다 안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모든 자료 공부해야 되는 거, 앞으로 일정 정리한 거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보내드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타점들 같은 거 조심해야 되는 거나 아니면 좀 시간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보면 좋을 거 이런 거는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좋겠고요. 그렇게 하여 퀄리티 있는 매매를 스스로 하게 되었다라고 느끼시게 된다면 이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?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거라 이거 잘 봤다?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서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집중해 주십시오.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 사기 아니야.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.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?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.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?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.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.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, 삼백 프로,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. 백만 원씩만 세 개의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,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. 첫째, 오백만 원을 받는다. 둘째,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. 셋째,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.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